아, 손, 손이, 손이 떨려서 <laughs> 솔직히 좀 쫄아서 빠른 리뷰는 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어차피 어, 여러분들도 보고 싶지도 않았을 것 같아서요. 네. 어, 선수가 아닌데도 이 비참함은 어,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어, 냉정하게 기대가 컸기 때문에 실망도 큰 거고, 이게 한국 축구의 현실이라는 걸 봐서 암담했고, 현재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감독을 생각하니까 미래까지 희망이 없다 느껴서 더 좌절했던 것 같습니다. 어, 손흥민은 완전 고립되었습니다. 스트라이커로 출전했지만 슈팅다운 슈팅 한번 못 해보고, 저 양반이 비 맞기 싫어서인지 가만히 벤치에만 있다가 이 경기를 포기하니까 어, 손흥민을 후반 중반에 교체를 시켰습니다. 아스날의 마갈량이스와 레알 마드리드의 밀리탕 센터백이 버티고 있는데 손흥민 단독 스트라이커 이거 마, 맞는 건가요? 네. 어, 브라질은 공격만 잘하는 현란한 팀이 아니라 실점도 잘하지 않는 팀이잖아요. 네. 이런 팀을 상대로 골을 넣는 것은 어, 사실상 어, 세트피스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어, 필드골을 넣으려고 하거나 맞불 작전은 불가능하니까 이번 경기에서도 코너킥은 다섯 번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슈팅한 것이 골대로 어, 골키퍼에게 뭐 가는 건 없고 죄다 라인 밖으로 아웃이 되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같은 킥의 달인은 한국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럼 어, 이런 강팀을 상대로는 어, 세트피스라도 미치도록 연구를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네. 미국은 지난 시즌 브라질과 친선전을 가졌는데 결과가 일 대 일이 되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 미국이 그렇게 강해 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내용은 풀리식이란 선수가 프리킥골 하나 넣고 어, 브라질의 스물다섯 개 미사일이 날아왔는데 미국 골키퍼가 인생 경기를 펼치면서 일 실점밖에 하지 않아서 일 대 일이 된 거더라고요. 브라질을 상대로 사고를 치려면 어, 엄청난 행운도 따라와야 하는데 그 행운이 따라오기 위해선 그냥 가만히 누워서 어, 사과만 떨어지기만 바라는 어, 요행을 부려서는 안 되잖아요. 이렇게 순진한 축구는 정말 이십 년 만에 다시 보는 것 같습니다. 히딩크가 한국 축구에 큰 영향을 미친 게 뭐냐면 어, 제가 보기에 그렇습니다. 기세였어요. 다들 기에 눌리지 않으려고 체력을 키운 거고, 선두를 먹은 것처럼 체력이 올라가니까 자신감도 생겨서 레벨 차이가 엄청 나는데도 눈빛이 살아있고 싸웠습니다. 우선 몸빵을 해서라도, 아니, 아니 뭐 축구에서 파울 삼십 개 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친선전에서 경고 일곱 장 나오면 뭐 어떻게 됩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거친 축구를 하게 되면 축구가 아닌가요? 아, 누가 뭐 소림 축구하라고 하냐고. 축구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상대가 분노를 하든 쫄든 뭐라도 하면 무조건 멘탈이 흔들리게 되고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히려 반대로 파울을 얻어내기도 쉽죠. 네. 아니 이렇게 과격한 운동에서 상대에게 한번 맞으면 어때요? 네. 물론 뭐 역으로 심한 부상이 우려되기도 합니다. 네. 부상을 어, 입히라는 건 아니지만 기세에 눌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좀 티가 나야 한다는 거죠. 이건 이천이 년 월드컵 전사들만 경험해서 알고 있습니다. 아, 박지성이 그냥 착하고 순진해 보여도 태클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세요? 네, 매우 과감합니다. 아, 남일아, 남일, 김남일. 네. 히딩크 감독은 당시에 한국의 순진한 축구를 바꿔놓은 감독입니다. 그게 월드컵 첫 경기에서 나타났던 게 아니었습니다. 대회 직전 평가전에서 프랑스와 잉글랜드를 상대했을 때 한국이 완전 달라져 있다는 걸 전 세계가 목격을 했습니다. 뭐 사고도 있었죠. 네, 프랑스의 핵심 지단이 평가전에서 부상을 당하면서 이탈했고, 프랑스는 어, 디펜딩 챔피언임에도 불구하고 조별리그 탈락을 해버리는 수모를 겪게 됐습니다. 그냥 열심히만 뛰는 투지가 아니라 그냥 싸우려는, 좀 부딪히려는 투지요. 네. 사, 약팀 상대에서 뭐 싸워서 뭐 할 건데요? 수십억을 들여서 세계 최강팀을 모셔와 놓고 그러면 좀 그만큼의 남는 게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뭐 조기 축구 선수들이 손흥민을 만나서 경기하듯이 경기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한국이 세계 최고팀을 상대하는데 이렇게 깔끔한 경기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일본이 이천이십이 년에 브라질과 경기했을 때도 일본의 파울은 스무 개였습니다. 파울을 많이 하면 된다라는 게 아니라 막아보겠다 하는 축구가 아니라 부딪히려고 하는 축구를 해야 한다는 거죠. 네, 쫄 거면 뭐 국대하지 말던가. 네. 축구 레벨이 되어야 이쁜 축구도 하던지 말던지 하지, 이미 브라질 선수들 같은 어, 패스와 움직임 아, 솔직히 안 되잖아요. 네. 전반 칠 분에 이미 브라질이 먼저 선방 날렸습니다. 한국이 전반 칠 분까지 브라질과 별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역습을 당할 상황이 생겼거든요. 그 볼을 한국 패스의 핵인 이강인이 잡는 순간 카세미루가 과격한 태클로 차단을 시켰습니다. 바로 이런 장면인 거죠. 상대는 볼만 잘 차고 빠르고 뭐 현란한 게 아니라 이런 과격함도 있잖아요. 동료 선수가 두 손을 번쩍 들 정도였습니다. 중계진도 놀랬습니다. 왜 당하고만 있냐고, 당하고 괜찮다고만 하고 있냐고요. 네. 한국은 전반 십 분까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십이 분에 어, 실점했던 과정이 이 경기를 말아먹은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중계진도 계속 말했어요. 공간이 열립니다. 공간이 생겼다. 공간, 공간 계속 얘기해요. 중앙에서 쿠냐가 볼을 잡았을 때, 어, 브라질을 만만하게 본 건지 백승호가 멀리서 바라만 보듯 쿠냐가 패스를 할 때 매우 소극적으로 수비하면서 킬패스가 연결이 된 겁니다. 많은 이들은 어떻게 저런 패스가 나오냐고 하던데 제 눈에 보기에는 어떻게 저런 패스를 허용하냐는 거죠. 타이트하게만 막았어도 차단할 수 있었고 제대로 패스하기 힘듭니다. 프리미어리그 보셨잖아요. 저렇게 느슨하게 수비하나요? 거기다 이태석도 상대가 본인보다 더 빠른 선수인데 그렇게 안일하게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얻어맞죠.
뭐 영 대 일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세계 최강팀에게 무득점 뭐 기대했던 것도 아니고 여기서부터는 감독이 다 알아챘어야죠. 제 눈에 보기에는 아니라던데요. 아니면 쫄았던가. 아니 눈에 훤히 보이는데도 저 양반은 그냥 벤치에 앉아만 있습니다. 아니, 최소한 동기부여를 좀 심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설마 진짜, 설마 진짜 비 맞기 싫어서? 쌀쌀한 날씨에 육만 관중 팬들은 비 맞으면서도 응원을 보내주고 있는데, 네, 브라질 안첼로티 명장은 미리 모자 쓰고 나와서 선수들에게 지시하면서 동기부여를 시켜주고 있는데, 네. 아 참. 전반 사십 분에 한국은 비슷한 문제로 또 실점이 나옵니다. 비니시우스를 막는 조이면 보세요. 박스 안까지 들어올 타이밍이니까 어, 페널티킥 조심해야 하는 거 맞습니다. 근데 수비의 태도 자체가 좋은 패스를 하도록 그냥 풀어주는 거잖아요. 거기다 왜 우리 선수들은 공 따라 움직이는지 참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 네. 이 실점은 우리 선수들의 총체적 난국의 실점이라고 봅니다. 가장 비참한 실점이었습니다. 이후에 한국은 경기 포기가 되었으니까요. 감독은 뭐 특별한 변화를 주지도 않았습니다. 아마 라커룸에서 잘하고 있다고 뭐 격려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니면 뭐 쫄지 말라고 했을까요? 경기 중에 명언이 나왔잖아요. 수비수가 많다고 수비를 잘하는 게 아니다. 네. 후반전에도 이 사태는 해결되지 않고 삼 실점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육만여 관중들 가장 불쌍했습니다. 삼 년 전에 이 브라질전에 직접 응원을 갔을 때는 어, 참패를 겪어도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페널티킥 두 골을 내주면서 말아먹게 된 경기인데 한국의 기세 나쁘지 않았고 공격 과정에서 찬스도 만들었는데 어, 한국이 더 퇴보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입니다. 네. 손흥민은 월요일 경기를 하고 곧바로 한국으로 날아왔고 어, 한국 시간 새벽에 도착하면서 도착한 날 어, 많이 피곤하다는 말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경기였으니까 관리를 해줄 필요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반 중반에 교체를 했죠. 어, 손흥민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줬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고맙다고 했습니다. 아, 이 진짜 비참한 마음은 사실 손흥민이 겪고 있는 마음을 간접적으로 대입하다 보니까 더 그렇습니다. 한국 축구 역대 A매치 최다 출전 기록을 달성하는 이날, 이게 진짜 뭐냐고요. <laughs> 네. 비가 왔을 때 차라리 브라질 대표팀이 불편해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까지 생각했습니다. 상암의 잔디는 문제도 많다고 하니까 브라질 대표팀이 축구하기에 불편해질 장애물들이 있다는 게 더 낫다고 봤는데 웬걸요? 그 불편은 한국 대표팀이 다 겪고 있더라고요. <laughs> 끝났다 싶었습니다. 손흥민은 앞으로 대표팀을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백삼십칠 번에 출전을 하면서 바로 옆나라 국대 일본은 한 번도 상대해보지 못했는데 브라질은 네 번이나 상대하면서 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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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패만 겪게 되었습니다.
어, 손흥민은 한국 축구를 바꿔보겠다는 건 아니겠지만 한국 축구의 보탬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자신이 세계 최고 레벨에서 활약하고 경험했던 걸 선수들에게 주고 싶었을 텐데, 아니, 브라질만 만나면 손흥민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패배 이상의 비참함을 느껴야 했습니다. 이번 브라질전은 진짜 누구 때문에 더욱이요. 네. 어, 승부욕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무기력한 패배를 겪으면 진짜 잠도 안 옵니다. 뭐 잘 싸웠다, 후회 없는 경기였다, 그런 경기력이 나오면 그건 다른데 하고 싶은 걸 아무것도 못하고 질식당해버리면 어, 진짜 공포감이 밀려오거든요. 감독은 어, 덴마크 팀의 기록 경신을 하고 있는 이한범을 출전시키지 않았습니다. 잘 싸워주는 어, 카스트로프도 다 쫄아버리고 경기 포기된 상황에서 후반에 출전시키더라고요. 뭐 당연히 뭐 감독 마음이니까 알겠는데, 아, 도대체 무슨 생각이 있던 거니? 진짜 축구를 보는데 아무것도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laughs> 진짜. 경기 인터뷰에서 그러더만요. 자신감이 떨어졌다. 네. 아니 그럼 감독이 벤치에 있어서 가만히 있는데 뭐 선수들 자신감이 아니, 올라갈 수 있겠니? 진짜 감독이 너무 뻔뻔하게 인터뷰를 하고 있으니까 진짜 더 미치겠습니다. 진짜. 아 진짜. 아.